할렐루야. 네. 우리의 신앙생활은 영적 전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군사로 늘 무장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무기로 싸워야 하는 거예요. 영적 전쟁에서 세상 사람들과 같은 무기를 사용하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라는 말을 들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 인구는 약 칠십오억이 된다고 하죠. 이 칠십오억의 인구가 하나처럼 이 글로벌 시대를 이루어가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면에 흐르는 것들을 영적인 눈으로 살펴보면 절대로 하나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밤과 낮이 구별되듯이 또 어둠과 빛의 세계가 함께 공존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초림의 예수님은 우리 영혼을 구원하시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다시 오실 재림의 예수님은 이 밤과 낮을 구분하듯이 양과 이 염소로 구분해서 심판하실 것이다. 우리가 행한 대로 심은 대로 심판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는 깨어서 기도와 찬양을 하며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도록 이 영적인 전쟁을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전신갑주예요. 우리가 사탄 마귀와 싸우는 영적 전쟁에서 이 전신갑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우리가 취하는, 우리가 입는 전신갑주에는 진리의 허리띠다 라고 말씀합니다. 진리의 허리띠. 우리 몸의 허리는 우리 몸의 한 중심에 있죠. 그러므로 진리는 우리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 중심에 항상 가지고 있어야 한단 말이죠. 진리의 허리띠는 우리의 믿음이 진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확 채워져 있어야만이 이 영적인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믿음 속에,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 속에 거짓이 있다고 한다면, 이 거짓이 조금이라도 있다고 한다면 영적 전쟁에서 이길 수가 없어요. 영적 전쟁의 시작과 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끝나는 것이죠.
사탄 마귀가 처음 아담을 무너뜨린 무기가 바로 거짓이었어요. 거짓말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리가 아닌 거짓을 우리 마음에 받아들이면 사탄의 공격에 저항할 수도 없고 무기력하게 정말로 힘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거짓이 우리 마음과 생각 속에 들어와 있으면 반드시 그 생각과 마음을 사단이 조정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뜨거웠던 믿음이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또 까맣지도 않고 하얗지도 않고 회색으로 중간지대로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진리가 참된 진리인지 이 진리가 진리가 아닌 건지 진리를 평가하는 기준이 있어요. 진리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돼야 되고 모든 시대에도 적용되어지는 가장 보편적인 것이 바로 진리다라는 것입니다. 그 바로 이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진리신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떠한 시대에 있었던 성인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어느 한 시대에만 활동하시고 적용되는 분이 예수님이 아니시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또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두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인 곳에 어떠한 곳에서도 항상 함께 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시대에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근본적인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신 진리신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취하는 전신갑주는 의의 흉배다 말씀. 의의 흉배. 로마 병정들의 흉배는 이 목에서부터 아랫배 이르기까지 신체의 가슴 부분을 보호하는 것이죠. 그래서 가슴과 복부 모든 우리의 내장 장기를 보호하게 되어 있어요. 창으로 찔러도 찔리지 않는 견고한 오늘날 방탄조끼와 같은 장비가 바로 의의 흉배라는 것이에요. 의의 흉배의 목적은 우리의 심장, 우리의 생명을 보호하는 거예요. 의의 흉배는 우리의 영적인 생명을 보호하는 무기일 뿐만 아니라 사탄은 이 고소를 함으로 우리를 공격하는 거예요. 어떻게 고소하느냐? 신약에서 고소를 가장 많이 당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에요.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을 잡아다가 핍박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던 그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음 전도자가 되었는지 많은 사도, 많은 사람들이 이 사도 바울을 공격을 하게 됐어요. 어떻게 사람이 하루아침에 변할 수가 있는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던 자가 하루아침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도하는 자가 되었는가? 라고 시비를 하면서 공격을 하는 것이었어요.
이에는 이, 눈에는 눈으로 살아왔던 율법적인 사람 사도 바울은 은혜를 받고 변화된 사도 바울로 많은 사람들이 그 고소를 예수님께서 주신 의로 막아냈어요. 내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다시 태어나고 거듭났다 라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것으로 고백을 하면서 그 많은 고소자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막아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열두 사도들보다 더 많은 수고를 했어요. 그러나 자랑하거나 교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기 때문에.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면 우리의 입에서 불평이나 또 원망을 하지 않아요. 또 우리 입에서 하고 있는 그 말들이 항상 긍정적인 말로, 감사의 말로 변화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은혜를 받고 변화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의 중심을 잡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어요. 그러나 열두 명의 제자들은, 가룟 유다를 비롯해서 열두 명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의 몸에 십자가에 못이 박히자 다 예수님을 피하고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님을 도망을 해서 다 흩어져 버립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죽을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증거하는 예수님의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의의 흉배는 사탄의 고소뿐만 아니라 영적인 교만으로 타락하는 것을 막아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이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아들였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시간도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우리 된 것은, 내가 나 된 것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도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귀의 공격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흉배인 방탄조끼로 막아내야 되는 거예요. 이것만이 우리 영적인 생명을 지켜가는, 지켜가는 방법이요 길이 된 줄로 믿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로 우리가 취하는 전신갑주는 무엇이냐? 평화의 복음 신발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화의 복음의 신발. 바닥이 단단하고 또 이렇게 발목을 감싸주는 그러한 신발은 어떠한 위험지역에 가더라도 안심할 수가 있어요. 돌불에도 보호를 받고 뱀이나 어떠한 것들로부터도 발을 보호하면서 안전하게 견딜 수가 있는 발이 바로 좋은 신발이죠. 요새는 아니지만 몇 년 전에 저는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우리나라의 산행을 곳곳에 다녔어요. 설악산을 비롯해서 제주도에 있는 한라산에 이르기까지 모든 유명산들은 다 두 번, 세 번씩 반복해서 다 가봤어요.
그러면서 신발이 좋아야 발이, 발이 보호가 되고 발이 이렇게 산행을 하는데 지장 없이 움직일 수가 있었던 것이죠. 자동차도 마찬가지입니다. 견고한 타이어의 공기압이 맞아야 네 바퀴가 중심을 잡고 어디를 가도 안심하고 운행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평화의 복음의 신발이라는 이 말씀은 영적인 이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평화의 복음을 전하는 사계절 전천후의 타이어, 타이어와 같다 라기 때문에 그렇죠. 사도 바울이 걸었던 평화의 복음을 전하며 복음의 신발을 신고 전했던 그 선교지, 제이 차 선교지, 제삼 차 선교지, 튀르키예에 있는 그 선교지 성지를 일부를 가봤어요. 자동차로 며칠을 가야 했던 그런 거리들을 사도 바울이 걸어서 복음을 전하였으니 얼마나 힘이 들고 그 먼 거리를 걸었던지, 그 얼마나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있었으면 이러한 평화의 복음의 신발을 신고 이 먼 길을 걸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우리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놀라운 축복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축복은 무엇이냐? 어떠한 상황에서도, 고난임에서도, 어떠한 난관임에서도 마음이 평화진다. 두려움이 없어지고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다라는 것이죠. 다윗이 고백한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 나를 지켜주신다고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늘의 평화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려움이 사라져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래서 복음은 평화의 신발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네 번째 우리가 취할 전신갑주는 믿음의 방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신갑주로 믿는데 무엇을 믿느냐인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무엇을 믿느냐 이것입니다. 진리이신 것을 믿고 또 의의 흉배가 된 것을 믿고 또 평화의 복음이 된다는 것을 믿고 믿음의 방패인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것이죠. 칼이나 창이나 화살을 방패로 막아야 우리 생명을 보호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믿음의 방패를 삼아서 사탄 마귀의 공격을 막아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 군병들에게는 두 가지의 방패가 있었어요. 각개 전투에서 칼과 창을 막는 개인의 손 방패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불화살 같은 불화살의 그 화살들을 막기 위해서 문짝만한 방패들을 가지고 서로가 이렇게 화살을 막아내는 모습이 있었어요. 사탄의 공격을 막을 수 있었던 것은 모두가 다 믿음의 방패가 있었기 때문에 막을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의심의 화살을 쏘아대요. 지금도 계속 쏘아댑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살아계시지 않는가 늘 의심의 화살을 쏘아댑니다. 질투의 화살, 시기의 화살, 불화살을 막 쏘아대는 거예요. 이렇게 사탄이 쏘는 수없이 많은 이 불화살을 어떻게 우리가 막을 수가 있을까요? 우리의 진리가 되시고 의로움이 되시고 우리의 평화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방패로 막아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절대로 우리 혼자 막아낼 수가 없어요. 불화살이 막 쏟아지는데 혼자 어떻게 막아낼 수가 있겠어? 방패와 방패를 연결해서 화살을 피하는 것처럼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기도로, 찬양으로, 말씀으로 믿음의 방패를 삼아서 칼과 창 그리고 불화살들을 막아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섯 번째로 우리가 취해야 될 전신갑주는 구원의 투구다라고 말씀합니다. 구원의 투구. 전신갑주에 구원을 투구로 연결시킨 이유가 무엇일까? 투구는 우리의 네 머리를 보호하는 헬멧이라는 점에서 구원과 연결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구원은 우리 머리를 보호하는 것과 긴밀한 관계가 있다는 것이죠. 구원의 투구를 쓴다는 것은 우리 머리를 보호하는 것이지만 투구는 우리의 마음속에 나오는 생각을 바르게 함으로 구원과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사실. 그러므로 절대 긍정, 절대 믿음, 절대 순종의 투구를 우리는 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만일 전쟁터에서 구원의 투구를 쓰지 않고 있으면 적군의 칼이나 적군의 창이나 적군의 화살로부터 우리 생명을 지킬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머리가 잘려나간 병사는 곧 그 전쟁에서 패배, 실패입니다. 머리가 잘린 병사의 모습은 아군에게 겁을 주고 낙심을 줘요. 그 흉추감 때문에 사기가 떨어져서 그 싸움에서는 어떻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를 하시려고 한다면 구원의 투구를 쓰시고 우리의 생각을 절대 믿음으로, 절대 긍정으로, 절대 순종의 말씀으로 무장을 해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다스려서 우리의 생명을 보호해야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아멘.
성경 말씀합니다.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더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 마음에서 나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모아져서 우리가 하고 있는 말이 됩니다. 또 우리 하는 말은 씨가 되어서 행동으로 열매가 되어 나타나기 때문에 늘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다스려야 돼요. 늘 기쁨으로, 늘 감사로, 늘 긍정함으로, 늘 겸손하게 절대 믿음의 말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여섯 번째로 우리가 취할 전신갑주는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입어라, 말씀을 가져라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구체적으로 이 성령의 검이 무엇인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고 말씀하시죠. 이 말씀은 성령님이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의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볼 수 있도록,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볼 수 있도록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우리를 가르쳐 주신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잊어버려도 이 말씀이 생각나게 하셔서 우리가 필요할 때 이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창검이 되었습니다. 우리를 공격하는 사탄 마귀 악하고 더러운 귀신으로부터 이기게 하신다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성령의 검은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증거하는 목사나 선교사들에게 가장 필요한 영적인 무기가 되는 걸로 우리는 굳게 생각하고 믿어야 될 것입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에게도 꼭 필요한 영적인 무기가 있다고 한다면 바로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성령의 검이 우리 가운데 있으려고 한다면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알아야만이 성령의 검을 우리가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동차의 기능을 알아야 자동차 운전을 하듯이, 우리가 있는 스마트폰의 기능을 잘 알아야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가 있듯이, 하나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알아야 그때그때마다 적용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말씀을 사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무기입니다. 왜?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요. 보통 문자형으로 보여지는 말씀, 로고스와 이 말씀이 나에게 적용되어지는 레마의 말씀으로 적용이 되어져요. 그래서 이 레마의 말씀을 우리가 성령의 검으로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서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기까지 하며 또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운동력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잘 알아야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전신갑주를 우리가 입기 위해서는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평화의 보급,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을 취해서 우리가 무장해야 사탄 마귀 악하고 더러운 귀신의 세력을 제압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진리요 구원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순종, 십자가의 사랑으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전신갑주의 옷을 입어서 사탄 마귀 악하고 더러운 이 귀신의 세력을 물리치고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큰 영광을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전신갑주라는 제목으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